안녕하세요, 쫑입니다. 오늘은 제가 사용하고 있는 가습기에 대해서 제품 리뷰를 해볼 거예요. 어, 한 일 년 정도 사용한 가습기인데 제품의 장점과 단점 그리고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사용하고 있는 쿠쿠 가습기입니다. 외관을 보시면 화이트 톤으로 굉장히 깔끔해 보이죠? 쿠쿠가 밥솥으로 유명한 브랜드여서 그런지 외관이 꼭 밥솥같이 생겼어요. 제가 이 제품을 선택한 가장 큰 이유는 세척이 간편하다는 건데요. 한번 안쪽 보실게요. 지금 물을 채워놨는데 이게 스테인리스로 되어 있어서 삶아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뚜껑을 열고 보시면 수조, 진동자, 그리고 패킹까지 모두 분리가 돼서 쉽게 세척을 할 수 있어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사용 방법을 한번 알아볼게요. 코드를 연결하시면 현재 물 수위가 나타나요. 모든 버튼은 엘이디 터치 방식입니다. 전원을 누르시면 가습량과 가습 시간이 표시가 되는데 가습량은 총 삼 단계로 되어 있고요. 가습 시간은 네 시간, 여섯 시간, 여덟 시간, 그리고 취침, 그리고 연속이 되어 있습니다. 가습량을 바꾸고 싶을 때는 짧게 터치하시면은 가습량이 바뀌고, 가습 시간을 바꾸고 싶으시면 조금 길게 누르신 다음 가습 시간이 깜빡이는 것을 확인한 뒤에 원하는 곳에 터치, 터치 해줍니다. 가습량 확인해 보실게요. 지금 현재는 일 단계예요. 이 단계, 삼 단계입니다. 초음파식 가습기의 최대의 단점은 세균 번식이 쉽다는 건데요. 쿠쿠는 세척이 간편해서 매일매일 세척하기가 정말 편리했어요. 그리고 수조 용량이 사 리터나 돼서 밤새 삼 단계로 틀어놔도 충분했어요. 사용하면서 조금 아쉬웠던 점은 제품의 현재 습도량이 나타나지 않는다는 것이었어요. 그리고 제품 자체는 세척이 간편하지만 이렇게 위쪽에 보시면 틈이 있어요. 틈에 먼지가 많이 쌓여서 제품 청소를 자주 해줘야 됐어요. 하지만 제품의 단점보다 장점이 더 많기 때문에 가습기 찾으시는 분들에게는 많이 추천하고 있는 제품입니다.